이거 좀 봐, 이거 좀 봐. 이게 뭐야, 이게, 이게. 이거 봐. 이거 꼬매준다고. 이거 봐. 어떡할 거야. 그렇게 좋아? 어?
아니,
자, 메스. <laughs> 노란 실로 하는 거야?
노란 실로 하려고 그랬는데 실이 안 빠지냐?
<laughs> 얇게 떠야겠다. 도동아, 수술이 끝났어요.
사람 잘라놓은 것 같잖아. 피 묻은 칼도 보이고요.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무기로 보이는 거죠. 저 맛없어요. 저 묘미, 묘미 아니겠습니까? 공포마을에 와서도 찔리는 왜 피 웅덩이가 있지? 일단은 뭐 주의를 말하는 것 같아요. 자, 해변가 위.
에? 도동아, 누가 불러? 달려가! 우와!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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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도동이! 아이고, 예쁘네. 우리 도동이 애견 카페 갑니다. 그래.
여기 좀 크다.
도동이 애견 카페 갑니다. 무서워? 우와. 까꿍 해야지. 안녕 그래야지. <laughs>
꼬랑지 내려간 거 봐.
또 어떻게 쫄았어. 아이고. 안녕. 예쁘다.
꼬리 올라갈 것 같아.
우와.
들고.
오, 좋다. 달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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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도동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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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, 대박. 무서워도 가네. 오야, 오야. 오야, 오야.
꼬리가 너무 내려갔는데.
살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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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넘겨.
네. <laughs> 그럼 또 갈 거면서 또 이게 갈 거면서.
쫄았어?
갈 거면서 놀러 갈 거면서.
쫄았어. 그래도 우리한테 오네. 신기해라.
응?
물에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얘한테는.
옷은 좀 다 싸고 가자. 그래.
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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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앉아. 앉아.
<laughs> 쫄았어? <laughs> 아이고.
얼마나 착해, 어? 얼마나 착해. 너 이제 꼬리 올려도 돼.
강아지보다는 사람한테 관심 쪽이고 쟤는 강아지한테 관심 많고.
아, 넌 되게 멋있다. 무서워. 민망하지? 도동아, 까꾸.